살았네. 주님 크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어린애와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두려운 짐 주께 맡겨 것을 나도 멀쩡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주의 크신 은혜라 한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살아계신 주의 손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해말 주 안에서 영원하게 하시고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로 크신 부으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어린애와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두려운 짐 주께 맡겨 것을 나도 아멘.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할렐루야. 예, 우리 한 해 동안을 주님이 건강을 이렇게 지켜주신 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또 사고도 또 하나님이 또 모든 걸 막아주시고 재앙도 막아주시고 또 자녀들도 주님이 막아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또 올해 또 이렇게 만난 분들 얼마나 감사해요. 예? 아유 그냥 괜히 만났네 막 이렇게 만났는데 우리 왜 이제 만났어 그러고 그냥 <laughs> 어떤 그냥 부부가 신혼여행 가서 그랬다면서 갑자기 그냥 자다가 딱 일어났는데 응? 나 신랑이 심부름 갈게 되잖아요. 아유 왜 그러냐 그러니까 왜 인제서 만났냐고. 아, 왜 인제 만난 거야? <laughs> 아, 인제라도 잘 만난 거예요, 그죠? 아, 옆에 그냥 안 만나야 될, 그냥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는 건 아니시죠? 아, 참 잘 만났다. 우리 옆에 분한테도 참 잘 만났습니다. 뭐 인사하세요.
예수 안에서 잘 만났습니다. 네. 그냥 인사 안 하는 사람은 뭔가 이상한 거예요. <laughs> 이게요.
잘 만났습니다.
네, 참. 우리가 그냥 만난 것 같지만 옷깃만 스쳐도 다 필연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아멘.
네, 하나님께서 모든 생사화복을 인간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맨날 몇 시에 저기 하여튼 영등포에 어디 어디 가봐라. 그래갖고 거기 또 이태성 목사라는 사람 목사가 있다. 라라라라 가보거라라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뭔지는 소리가 들릴까 말까 잘 모르겠는데 뭔지 왠지 발걸음이 오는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전파를 통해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또 관심을 갖고 또 전화도 주시고 어제 그저께도 계속 전화를 주시고 그랬어요. 네, 집회를 가 있는 동안에 여기 오시려고 전화를 했다가 네, 아니니까 그래도 다행히 허탕치지 않고 그래서 한 셋째 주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가정들 사업장 직장에 하나님이 모든 걸 지켜주셨어요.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니까 블레셋 군대가 누구? 사단의 모든 궤계를 주님이 다 일일이 여러분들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그거를 다 막아주시니까 주님께서 다 주님이 오늘 이렇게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거예요. 여기 이곳까지. <clears throat> 어쩌다 우리가 한 해를 살고 여기 오신 게 아니고 모든 것들을 천군 천사를 동원시키셔서 하나님 여러분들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 한나절 우리 또 1년 이렇게 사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천사들 하나님 다 붙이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천사들 하나님 붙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는 모든 일들에 기도할 때마다 천사가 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안 하고 내 생각대로 내 할 일 바빠서 막 그러면 천사는 뭐야? 자는 거예요. 졸아. 근데 우리가 기도를 막 하면 천사가 일어나서 일을 하는 거예요. 천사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구해주는 거예요. 기도 그 양을 받아서 한 문제가 큰 만큼 또 우리의 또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면 주님이 모든 것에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도움의 손길을 주시는 거예요. 네, 회개했으니까 가봐라. 천사를 가서 일을 도와줘라. 그래서요, 우리는 여기 지금 죄를 씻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의 전은 더 특히 우리는 회개할 수 있는 장소로 하나님이 여기다가 귀한 것을 올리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센터를 하나님 여기다가 불을 여기다 여호와의 불을 두셔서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우리 죄가 쌓이고 쌓였던 묵은 죄 이런 것들을 여기서 씻고 태우고 그렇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이 장소에. 그러니까 이곳에 오시는 분에게 하나님이 그런 것들이 죄를 하나씩 하나씩 씻고 이것을 물리칠 때마다 하나님이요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악한 영들을 물리쳐 주신다. 블레셋 군대 악한 마귀를 싹 물리쳐 주신다. 그러니까 일이 술술술술 풀리잖아요. 네.
할렐루야.
뭐 내년이 술 해라면서요. <laughs> 무술, 부, 무, 그 다음에 술이 <laughs> 술. 그래. 그런데요, 우리 음식 중에서 가장 잘 넘어가는 게 술이래잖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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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laughs> 근데 우리가 육신적인 세상적인 술도 잘 넘어가겠지만 성령의 새 술이 너무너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다 알아서 되고. 할렐루야. 예, 날마다 우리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새술에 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잠겨야 돼요. 안 그렇게 되면 일이 그냥 알아서 미끄러지듯이 술술술술 풀리는 거예요. 죄가 머리서부터 있던 게 하나씩 다 씻겨 내려가면 그냥 일이 막 알아서 순조롭게 다 쫙. 죄 있는 곳에는 귀신 역사를 많이 합니다.
아멘.
예, 예, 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신경을 못 쓰시니까.
아멘.
그건 법으로 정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죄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그걸 관여를 하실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단에게 잠깐 넘겨줬어, 이 세상은. 그래서 회개하는 자에게 그냥 그다 바로 회개할 때 천사를 동원시키시는 거예요. 근데 회개 안 하고 그냥 죄가 쌓인 그런 개인 가문에 있는 것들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가정 가문을 좋게 해주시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회개가 능력이라는 거예요.
아멘.
다른 어떤 것을 해야만이 능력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게 아니라 깨끗이 비워지는 심령에게 하나님이 거기다 축복을 그 속에 주님이 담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더러운 오물 찌꺼기 있는데도 여러분 밥을 받아서 드셔요? 떠서? 안 그렇잖아요. 항상 예배 전에 그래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예? 바로 예배 전까지 그런 죄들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잠시라도 준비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예배 시간 전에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냥 들어와서 그냥 막 뭐 막 이러고 다닌 게 아니고 아버지 집에 딱 들어오면 딱 고하는 거예요. 아버지 저 왔어요. 근데 혹시라도 제가 알고 지은 죄 생활하면서 지은 죄가 있다면 이게 스스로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 에? 자범죄라고 그래요. 그 죄를 씻고 하나님께 오늘 주시는 그 말씀을 받기 전에 마음의 자세를 겸손함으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막 정신없이 와갖고 예배 드리면 그게 조금 산만하잖아요. 그리고 영으로 다 주님을 거룩하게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냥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는 사실이죠. 예, 오늘 그래서 우리 한 해 동안에 정말 지켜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이 나라 이민족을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하나님이 다 간섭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한 가지만 또 한 특정적인 것만 하나님 하시는 게 아니고 종교적으로 전 세계의 세상 만사를 다 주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도 우리 또 이북과의 지금 그런 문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 그러면은 도와주신다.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필요한 것은 회개를 하셔야 돼요. 우리 행여라도 우리나라가 아직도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고 위에서 지금 그러는 모든 것들을 대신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제사장은 그거예요. 우리가 제사장이잖아요, 이제. 예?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이제 성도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죄를 그것을 주님 하나님께 아래서 그거를 감해줄 수 있도록 감하시게 기도하는 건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든 죄 이런 것들을 대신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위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 행여라도 알지 못하는 것에 부지 중에 죄를 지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 노를 풀어주시라고. 그리 할 때에 우리 나라가 평안해지는 거예요. 전 세계가 평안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찌됐든 이제 한 해 동안에 이모저모로 지켜주시고 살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우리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이 여러분들은 눈동자같이 졸지도 주무시지 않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요즘에 뭐 단추 하나만 누르면 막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 예전처럼 야 보따리 싸 그래가지고 야 빨리빨리 찾아 막 식구들 막 찾고 뭐 그럴 시간이 없어요. 이제는 세상이 너무너무 스피드 시대라 이제는 뭐 뭐든지 뭐 빨라, 뭐든지 빨라. 그죠? 전쟁도 뭐 그냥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 있어요. 요새는 옛날하고 뭐 어디까지 뭐 저기 진격을 했는데 어디까지 피난을 갔네. 근데 지금 그럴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이럴수록이니까 그러니까 더 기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전에 어디까지 도망이라도 가지. 그냥 그 자리에서 아야 소리, 찍 소리도 못하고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보다도 더 그냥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주관하시도록 그 손이 그냥 누르다가 확 비틀어지고 그냥 거기에 그냥 진짜 완전히 그냥 확 하나님이 전부 그냥 싹 돌려가지고 그냥 저 태평양
아멘.
이제 끝내버리게 날래 공중으로 다 그냥 분해돼버리게.
아멘.
다 파쇄돼버리게.
아멘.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불안하세요? 걱정되세요? 아유, 어떻게. 어떤 사람 어느 곳에 앉아있으면요, 누군가의 그 마음속에 그 불안감이 와 있어. 전쟁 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 저 역시 그 하나님을 제대로 제가 하나님 백을 못 믿었다면, 안 만났다면 지레 저는 죽을 사람이에요. 예? 못 견뎌서 이 승질에 못 견뎌갖고 못 견뎌서 전쟁 때 총 맞아서 죽은 사람보다 걱정에 불안해가 떨다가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걱정 근심을 할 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아멘.
지진도 그거 다 하나님 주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것도요, 뒤집을 만한데 뒤집어.
아멘.
그냥 하시는 게 아니에요. 재앙이나 이 사건 사고들이 터질만 한데 하나님이 거의 거기를 뒤집으셔요.
아멘.
그 중에 의인도 있겠지요. 뭐. 예? 뭐 듣자 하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우리 목욕탕 사건도 그렇게 거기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있었더라고요. 사연이 보니까. 근데 그 중에 왜 의인이 없겠습니까? 근데 예수를 안 믿어도 이제 하나님이 지킬 사람도 지켜주시기는 하죠. 앞으로 주님 나라 가야 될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앞으로 될 일 지금까지 누구를 어떻게 하는 모든 거 하나님이 다 하신다 이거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먼저 첫 번째 해야 된다.
아멘.
네. 그래서요, 생각조차를 확 다 바꿔버리게.
아멘.
하나님께 우리는 그냥 구하시면 돼요.
아멘.
하나님께 이르면 돼요.
아멘.
하나님 저거 그런데요. 그러고 네, 왜 그러잖아요. <laughs> 아빠한테 막 쫓아와갖고서 제가 나 때리려고 그런데요. 그래가지고 막 아빠한테 막 달려오잖아요. 어릴 때 든든한 거야. 엄마 아버지가 계시니까 그냥 나가서 얻어맞았는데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거나 혼자 고아가 돼보세요. 내 편이 돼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럼 얼마나 서러워. 근데 부모를 우리가 부모가 계시니까 그냥 막 든든하잖아요.
네.
그 집에 딱 들어가면 이러고 혓바닥을 에러 그래. 근데 저녁 때 밤이 되면 반겨줄 부모가 없는 애들은 정말 서럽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에요. 지금 위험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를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사단이 또 공산당 마귀를 때려 부실 수 있는 그 마음, 그 능력을 하나님께 갖고 계시잖아요.
아멘.
예, 에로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멘.
그러면 주님이 알아서 하시고.
아멘.
사람들의 마음에 막 그런 불안감이 많이 있더라고요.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그게 지금은 느껴져 오잖아요. 그 이 사람한테 지금 이런 생각과 마음이 있구나. 어? 그러니 뭐가 몸에 돌아가는 게 좋겠어요. 걱정, 근심 머리에 쌓여갖고 있는데 그 일이 될래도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걱정, 근심, 불안이 있을 때 그걸 물리칠 수 있도록 기도를 하시면 돼요.
아멘.
오늘 그래서 전 세계의 앞으로의 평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고 여러분의 각 가정의 사업장, 직장, 또 일터의 가정, 우리 식구들 모든 그런 것들을 주님이 알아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셔가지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믿으시고 우리 말씀 두 군데만 찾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편의 5편, 시편 5절, 시편의 5장 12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거를 다시 잠깐 우리가 근거를 보시고 우리 결론을 맺겠습니다. 시편의 5편 12절의 말씀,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그랬어요. 의인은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래서 도와주신다는 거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아멘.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은혜로 저를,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요. 천군 천사를 주님이 보내신다고. 호위, 의인은, 악인은 보호해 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의인에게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사단이가 공격할 때 여호와의 사자를 붙이시는 거예요. 그게 뭐야? 호위한다. 할렐루야. 예, 여호와의 사자가 우리를 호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잘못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물리쳐 주시죠. 또 한 군데 이사야 30장. 이사야 30장. 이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에 대한 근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찾아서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사야 30장 26절. 26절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이 너무 귀가 막히지 않아요? 달빛은 햇빛 같는데 햇빛을 어떤다고요? 7배가 된대.
아멘.
일곱 날의 빛과 같으대요.
아멘.
얼마나 빛이 청청하냐 이거예요.
아멘.
그죠? 빛이 청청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한 시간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지 않고는 우리 주님이 못 배기시고 하나님이 우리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다 눈 깜빡도 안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인간이 그냥 눈 깜빡거리죠. 1초 만에 눈 깜빡 깜빡 깜빡하면 졸잖아요.
아멘.
그러면 그 깜빡한 것이 엄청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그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잠깐 깜빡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은 깜빡도 안 하셔.
아멘.
그렇게 우리를 여러분들을 지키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셔요. 우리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아멘.
그리고 또 밝아올 새해 무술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우리 주님께 기쁨으로 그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 달려가시고 올해 이제 잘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잘 마무리 지으시고 주님께 우리 영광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